you 시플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양한 트랙, 거침없는 드리프트가 특징이죠. 트랙을 익히고 드리프트 테크닉을 배워 보세요. 여기를 눌러서 터보 부스터를 사용하세요. 방향키를 누르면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 왼쪽 방향키를 누르세요. 직선 코스에서 터치 부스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 화면의 빈 곳을 꾹 터치하면 터치 부스터가 발동됩니다. 코너링 테크닉을 드리프트라고 해요. 같이 해볼까요? 이 구간에서 드리프트하는 것이 가장 안전해요. 방향키와 드리프트 키를 살짝 누르세요. 드리프트 컨트롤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드리프트와 방향키를 살짝 눌러 드리프트하세요. 코너를 나와 반대 방향키로 카트 방향을 맞추세요 직접 한번 해볼까요? 스퍼 사용 후 드리프트를 하면 끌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리프트 후 손을 놓으면 카트가 미끄러지듯이 코너를 벗어납니다 끌기는 카트 감속 없이 게이지를 빠르게 모을 수 있습니다 방향을 바로잡아요 드리프트로 코너링을 해서 부스터가 다시 가득 찼어요. 터치해서 부스터를 사용하세요. 음. 초보자 전용 아이템 스마트 헬멧이에요. 스마트 헬멧은 다양한 비를 장착해보세요. 게임 시작을 터치하세요. 여기를 터치하는 시작을 터치하세요. 가이드라인이 전진 방향을 표시하여 진행 경로를 예측할 수 있어요. 드리프트 보정 활성화! 드리프트 시 과도하게 방향을 틀지 않게 해줘요. 안전 드리프트 구역 안에서 드리프트 하는 게 가장 안전해요. 벽 충돌 보호는 벽에 충돌할 위험을 줄일 수 있지만 지름길 진입이 불가능해져요.